동생을 후방 병원으로 보내주십시오. 저더러 탱크를 까라면 까고 김일성 목이라도 따오라면 따오겠습니다. 적진지에 폭탄 메고 들어가 자폭이라도 하라면 기꺼이 하겠습니다.
일중대 1소대 조남수 간질, 1소대 이병길 폐결핵, 김충신 퇴행성 관절염, 여진철 만성신부전, 허인호 폐결핵. 이소대도 필요해? 이 친구들 다 후방 보내줄까? 그럼 여긴 누가 싸워? 멀쩡한 놈 하루아침에 병신되고 비실비실 다 죽어가는 놈 멀쩡해지는 데가 전쟁터야. 탱크 까고 김일성 목 따고 진지 까부순다면 자네 동생 후송이 아니라 제대들 못 시키겠나?
동생만 보낼 수 있다면 뭐든지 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바로 그런 배짱과 정신으로 싸우란 말이야. 나라에 뭔가 요구하기 전에 나라를 위해서 무언가 하란 말이야. 얼마 전 우리 옆 11연대 자네하고 비슷한 경우가 있었어. 거긴 아버지하고 아들이 한 부대에 있었는데 지난달에 아들 제대했어. 어떻게 제대했는지 궁금해?